네, 저는 오늘 염려를 대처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빈센트 필 박사님이 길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때 한 젊은 청년이 찾아와서 몹시 괴로운 표정을 지으면서 인사를 하더랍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 박사님이 자네 뭔 근심이 있나? 왜 이렇게 죽을 상황을 하고 있지? 박사님 말도 마십시오. 요즘 내 마음속에 근심과 염려가 떠나지를 않습니다. 하나가 지나가면 또 하나가 꼬리를 물고 찾아와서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근심이 없는 곳이 있을까? 박사님, 근심이 없는 곳이 있으면 제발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 내가 한 군데를 알고 있는데 그곳을 가르쳐 주지. 그곳이 있다면 제가 지금 당장 달려가고 싶습니다. 제발 속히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가르쳐 주지. 그곳은 바로 공동묘지라네. 아니 박사님, 저보고 죽으라고 하는 얘기입니까? 그랬더니 박사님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은 근심과 걱정이 꽉 차 있는데 어떻게 그것을 피하려고만 하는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얼마나 근심된 일과 염려가 많았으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근심된 일, 염려할 일이 많이 있지만 또한 피할 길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염려를 대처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렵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어려운 사람이 있다라면 소년, 소녀, 가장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학교가 끝나면 집에 와서 동생들을 돌보고 집안일을 다 본인들이 해야 됩니다. 청소하고 빨래하고 또 식사 준비하고, 그것이 다 끝나면 또 생계를 위해서 밖에 나가서 얼마 되지 않는 돈을 벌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주야로 정말 피곤하고 힘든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처럼 학원 가기가 싫다느니, 외식하는 것이 귀찮다고 하느니, 아니면 산과 들로 휴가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아마 사치쯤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보다도 더 어렵고 힘든 생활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집 이런 것은 거의 생각에 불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 토크쇼의 여왕이면서 영화 배우이며 미국이 존경, 미국인들이 존경하는 삼 인 가운데 한 명인 오프라 원프리라고 하는 윈프리라고 하는 그 여인은 자신의 지난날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어, 태어나서 아홉 살에 사촌 오빠로부터 강간을 당하고 십사 세가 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친척들에게 학대를 받고 열네 살에 출산과 함께 미혼모가 되었는데 태어난 아이가 이 주 만에 죽고, 그리고 자신은 검은 피부에 백 킬로그램가 넘는 뚱뚱한 몸무게에 지독히 가난한 생활을 했다라고 그는 이렇게 지난 날을 고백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자신을 책임져 줄 부모가 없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여사도 자신을 잘 돌봐주고 책임져 줄 부모가 있었더라면 이렇게 험악한 어린 시절을 보내지 아니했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신의 인생을 돌봐주고 책임져 줄 부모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아버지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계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부모가 없는 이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늘 염려하면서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 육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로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이 있어야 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방인들과 우리와 차이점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모님이 있고 없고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시고요.
이방인들은 그들을 책임져 줄 아버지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고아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늘 염려하면서 그들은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그런 염려하지 않아요. 자녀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아요. 그냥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는 내가 염려하는 게 아니고 자녀가 염려하는 게 아니고 아버지, 어머니가, 부모님이 염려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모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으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도 하나님이 염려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라고 얘기했는데도 믿질 않아요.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공중의 새를 좀 봐라. 새들은 심지도 않고 거둬들이지도 않고 창고에 넣지도 않지만 내가 기른다. 그래도 다 그 생명이 다할 때까지 먹고 살지 않느냐. 하물며 공중의 새들보다 더 귀한 너희들을 내가 책임져 주지 않을까 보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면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염려하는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으로 우리는 염려에서 자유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염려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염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지금 당장 나서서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해결하려고 해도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염려합니다. 그런데 이 염려한다고 해결도 되지 않는데 그 염려를 해결해 보겠다고 뜬 눈으로 지새면서 노력해 보지만 여전히 문제는 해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나라에 한 사나이가 살고 있었답니다. 이 사람이 염려하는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면 자신은 어디에다 몸을 두어야 되나, 이 생각에 너무 염려한 나머지 병석에 눕고 말게 되었다고 합니다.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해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요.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몸이 아프고 병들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던 그 친구가 찾아와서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보게, 하늘은 공기가 쌓인 것뿐이야. 공기는 없는 곳이 없네. 우리도 지금 이 공기가 있는 가운데 살고 있지 않나? 그러니 결코 하늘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은 말도 되지 않네. 그 말을 들으니까 이 누워있던 친구가, 그러면 왜 땅은 꺼지지 않지? 이보게, 이 땅은 말이야 흙더미가 쌓여진 것뿐이야. 흙은 어느 곳에 가든지 다 있네. 우리가 아무리 달려가 보아도 여전히 우리는 흙 위에 있지 않나. 그러니 땅은 절대로 꺼질 리가 없네. 이 말을 듣던 이 친구가 그제야 염려를 놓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훗날에 이 이야기를 들은 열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천지가 파괴되는 것과 파괴되지 않는 것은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쓸데없는 걱정을 염두에 두고 하는 이야기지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이 기나라의 사나이처럼 자신이 할 수 없는 일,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그런 일까지 걱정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은 내 영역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을 자기가 자기 영역으로 여기고 염려하고 걱정하는데 어떻게 편히 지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게 되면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지 않을 뿐더러 내 인생은 염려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사람이 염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신자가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께 짜증을 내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염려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지 못할 뿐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돌보겠다고 하나님께 대드는 것과 같다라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도 부족할 판인데 하나님 앞에 짜증을 내고 대들어 보세요. 어떻게 그 인생이 편안하고 걱정 근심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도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겠느냐?
나나 여러분이 염려함으로 키를 한자라도 더 키울 수 있으면 염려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염려한다고 키가 커지는 거 봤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 영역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영역만 감당하면 되는데 하나님의 영역까지 침범해서 자기가 자기 영역으로 여기고 그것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염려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하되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릴 줄 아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에게 다가올 일에 대한 염려를 미리 당겨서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염려하는 것은 거의 지금의 일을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일을 염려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을 그냥 읽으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오늘만 생각하라, 이렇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뜻이 아니거든요. 이 말씀은 미래에 다가올 염려와 걱정을 미리 앞당겨서 예측하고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더 확실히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 가지 설명을 하시거든요. 그 첫 번째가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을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계산해 보지 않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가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한 이유가 뭐냐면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일만으로서 이만 명을 대적할 수 있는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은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계획하고 준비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거든요. 미래에 대해서 얼마든지 생각하고 계획을 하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미래에 대해 계획을 세우면서 다가올 염려, 근심을 앞당겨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미래에 대한 염려를 앞당겨서 살게 되면 우리 사람은 결코 영원히 염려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막바지에 이를 무렵에 연합군이 전쟁 고아들을 막사에 이렇게 막사를 제공해서 그곳에 거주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고아들을 이렇게 보살피고 있는데 고아들이 잠을 잘 자지 못해요. 하루, 이틀, 일주일 지나도 잠자리에서 대부분이 잠을 이루지 못해요. 이게 장교들이 그 이유가 궁금해서 그 이유를 조사해봐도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자를 동원해서 의뢰를 했습니다. 심리학자들이 다 조사를 하고 난 후에 취한 행동이 뭐냐면 아이들이 일을 다 마치고 잠자리에 누웠을 때 침대 사이로 다니면서 빵 한 조각씩을 쥐어 손에 쥐어줬습니다. 이렇게 며칠을 지나고 나니까 아이들이 편히 잠을 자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아니, 아이들이 왜 잠을 못 잤는지, 그리고 왜 빵 조각을 주었는데 잠을 잘 자게 됐는지 물어보니까 하는 얘기가 낮 동안에는 충분히 음식을 먹을 수 있었지만 그들은 내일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염려 때문에 잠을 잘 수 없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비록 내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빵 한 조각을 주어줌으로써 나는 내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적어도 아침만은 분명히 내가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들어가니까 비로소 아이들이 잠을 잘 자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염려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러므로 내일 일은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나 여러분들이나 미래에 다가올 일에 대해서 미리 염려를 앞당겨서 고민하거나 번민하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넷째로, 믿음이 있으면 염려하지 않지만 믿음이 없으면 염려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가운데 걱정, 근심, 염려 가운데 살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심이, 의심은 믿음이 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어떤 신사가 여행을 하다가 호텔에 묵게 되었는데 방이 없더랍니다. 빈 방이 없어서 다른 손님하고 함께 한 방을 쓰게 되었는데 자기도 잠을 못 자고 그 손님도 잠을 못 자요. 그러고 있는데 그 손님이 밖으로 나가더랍니다. 그 때를 이용해서 자신도 여행비, 지갑, 귀중품을 들고서 물품 보관할 수 있는 보관소로 달려가서 호텔 직원에게 그것을 맡겼더니 그 호텔 직원이 하는 얘기가 방금 전에 당신과 함께 방을 쓰는 그 손님도 귀중품을 맡기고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사람은 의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으면 잠을 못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거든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도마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얼마나 잘 따라다녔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 다 모아놓고 하는 얘기가 나는 이제 죽임을 당하고 부활한다. 수차례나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 도마만 그 자리에 없었어요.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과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도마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의심을 했어요. 의심하니까 믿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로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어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본문을 통해서 얘기를 합니다. 염려하지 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거두지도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 너희일까 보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의심이 물러가고 의심이 물러가면 염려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데도 자꾸 내 마음에 염려가 됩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나나 여러분들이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염려를 잘 대처해서 마음의 평강과 기쁨이 넘칠 수 있는 그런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